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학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 차례 질문을 받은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핸들의 유격에 대한 그런 질문이었는데요. 핸들의 유격은 크게 두 개로 볼 수 있습니다. 우선 하나는 이 노브의 유격입니다. 노브가 이쪽 이쪽으로 약간씩 움직이죠. 물론 뭐 거의 움직이지 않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은 심와셔를 사용해서 어느 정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많은 분들을 고민에 빠뜨리게 한 진짜 내용은 뭐냐면요, 바로 이런 겁니다. 이제 낚시를 이렇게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 핸들을 한번 뒤로 한번 돌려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뭐 저도 그런 적이 있고요. 아니면 릴을 정비하고 나서 이게 잘 고정이 됐는지 이렇게 만져보는 수도 있거든요. 그때 생기는 유격입니다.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, 자, 핸들을 앞으로 제가 드래그를 조이고 스풀을 잡고 앞으로 이렇게 감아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 핸들을 뒤쪽으로 돌리면은요, 역회전 방지 그 베어링 있지 않습니까? one-way 베어링이 있고, 그래서 사실은 뒤로 돌지 않는데 핸들이 요만큼 움직입니다. 제가 스풀을 꽉 잡고 돌려보면은요, 핸들이 요만큼 앞으로 갔다가 또 요만큼 뒤로 갑니다. 스타 드래그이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이 릴은 그렇지 않아서 스타 드래그을 보셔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스타 드래그은 가만히 있고 핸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이게 뭐냐면은요, 핸들 그 부품 자체에 있는 유격입니다. 제가 뭐 옛날 릴부터 뭐 요즘 릴까지 좀 몇 가지를 봤습니다만, 이 유격이 없는 릴은 사실은 없습니다. 자, 이 릴을 한번 먼저 열어볼게요. 자, 보십시오. 핸들이 있고 요 축과 요 핸들 사이에 유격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완벽하게 딱 맞아 들어가서 유격이 없는 그런 핸들이 아니라는 겁니다. 원래 유격이 있는 거고요. 이 핸들을 고정하는 데에는 요 너트만 이 힘으로 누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핸들을 꽉 잡아서 뒤로 물러나지 않도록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유격은 원래부터 있는 거고요. 이 움직임은 어쩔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요 너트를 뭐 저도 예전에 그랬습니다. 이 움직임이 싫어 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조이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. 최대한 조여도 <laughs> 이게 물리적으로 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릴 같은 경우는 이 너트도 황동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꽉 조여도 어느 정도까지는 안전합니다만은 이거를 세게 조이게 되면은요, 결국 이 나사산이 나가게 됩니다. 특히 요즘에는 그 릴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 너트를 알루미늄으로 만든 그런 릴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런 너트 같은 경우 세게 조여버리면은요, 그 너트 자체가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 핸들을 조일 때는요, 끝까지 정말 세게 꽉 조이지 말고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조여라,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도 어느 정도 조이고 요 풀리지 않게 하는 캡을 이렇게 씌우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캡 자리가 들어갈 정도까지 조절해서 조이는 것이지 이 이상 세게 조이지 말라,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. 자, 그렇게 되면 이 핸들을 자, 제가 조여 볼게요. 먼저요. 이렇게 조여 놓은 다음에 이걸 돌리면은 아까처럼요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실제 낚시에서는요, 앞쪽으로 딱 몰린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 돌리고 뭐 감고 뭐 던지고 뭐 감고 이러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, 가끔 심심할 때 한번 이렇게 뒤로 돌리게 되면 뒤로 물러나니까 이게 신경이 쓰인다 하는 그런 말씀드린 거예요. 그건 뭐 저도 그랬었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께 뭐 신경 쓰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죠. 그럼 저 릴만 그런가? 아닙니다. 이 릴도 보시면은요, 자, 제가 왼손으로 꽉 잡고요, 핸들을 앞으로 자 돌리고요, 움직였죠? 뒤로도 움직입니다. 앞으로 움직이고 뒤로 움직이고요. 이건 바낙스 릴입니다. 예전에 영상에서 제가 이 핸들을 뭐 중국제로 바꿔 끼웠었는데 이거는 그거 아닙니다. 이건 바낙스 순정입니다. <laughs> 순정 튜닝 핸들입니다. 자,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큰 릴은 어떨까요? 이 아부가르시아의 5601CB입니다. 옛날 스타일이고요. 무겁지만 아주 든든하고 믿음직한 릴이죠. 자, 여기 보십시오. 이 릴조차도 앞으로 갔다가 뒤로 왔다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다 유격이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도 나 못 믿겠다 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최신 릴을 가져와 봤습니다. 2020년도에 나온, 올해 나온 메타니움입니다. 자, 이 릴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 릴은 핸들에 이제 스타 드래그이 따라 돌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 mechanical brake를 보십시오. 갔죠? 뒤로 오죠. 갔죠? 뒤로 오죠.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어느 릴이나 다 핸들 자체에 앞뒤로 움직이는 유격이 있으니까요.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잘 사용하시고 예, 낚시 즐겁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